네, 오늘은 방문 손잡이가 고장났을 때 대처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는 일반적인 방문이 아니라 모티스락이라고 불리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다 지금 구매하시려고만 생각해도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우리 집에 맞는 게 어떤 건지 잘못 주문하실 경우에는 설치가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제품을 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게 백셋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문, 문 끝에서 이 방문 손잡이의 중앙까지의 거리예요. 지금 이 제품은 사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근데 보통 흔하게 있는 게 사십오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오십오 밀리미터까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게 방문 손잡이의 중앙에서부터 열쇠 구멍까지의 거리입니다. 이 제품은 지금 팔십오 밀리미터고요. 흔히 팔십오 밀리미터 아니면 칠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두 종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외의 제품은 특이 제품이기 때문에 같은 회사의 제품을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 내가 교체를 하려고 할 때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실 거잖아요. 가격이 저렴하다고 구매하시면 자칫 잘못하다간 손잡이만 오고 옆에 있는 모티스락은 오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주의사항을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해체를 한번 해볼게요. 커버는 왼쪽으로 돌리면 빠지게 돼 있습니다. 이 모티스락 제품은 다 방문에 피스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피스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물쇠 부분 빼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냥은 어떻게 흔들어도 야, 얘를 어떻게 빼야 되지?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때는 옆면에 모티스락 쪽에 보시면 데드볼트 밑에 피스 구멍이 하나가 더 보이실 거예요. 중앙에 거를 풀어주시면 하면 자연스럽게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모티스락을 해체를 해주고요. 네, 이제 피스는 다 풀었는데 쉽게 옆면이 잘 빠지지 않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집에 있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방문에서 설명드렸던 방법은 해체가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린 거고요. 원래 정석대로는 이렇게 모티스락을 해체한 후에 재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부터 위에까지의 거리, 중앙까지가 사십오가 나오고요. 그 다음 문 손잡이 부분에서 열쇠 구멍까지 거리 팔십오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이 제품은 backset 사십오에 distance 거리 팔십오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latch 부분, 이 부분이 지금 문에 따라서 방향을 설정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요즘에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은 뒤쪽에 드라이버로 눌러주면 latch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돌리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반대로 안쪽으로 넣어서 돌려주게 돼 있습니다. 이 제품마다 조금은 방법이 상이할 수 있으니까요. 제품 구매하시면 설명서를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설치까지 완료된 모습입니다. 아까 흔들리는 것과 다르게 짱짱하게 설치가 잘 됐고요. 그리고 전동 공구가 없다고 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기존에 있던 피스 구멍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 드라이버, 드라이버 하나만 있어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지금처럼 경기가 어려울 때 어지간한 거는 내 손으로 직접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셀프 시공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